네, 오늘은 스틱 파이터 같이 합작하실 분을 모십니다. 네, 방법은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면 제가 그거를 제 동영상에다 옮겨서 담아 올려드리게 하겠습니다. 다른 방법 너무 어려워서 이 방법밖에 없었어요. 자, 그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유튜브에 들어가서 여기 위에 이 표시 들어올 거예요. 제가 방금 전 누른 표시. 거기에 들어가면 뭐 어쩌고저쩌고 뜨는데 그걸 전부 다 동의하고 하겠습니다 하면 바로 되고 그 동영상을 찍고 유튜브 올리면, 네, 제가 그걸 하는데 어떻게 찾냐? 여러분 시청자분들이
스니커즈 옷가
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네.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잠깐, 내 거에도 댓글 났나? 한번 쳐봐야지. 내게 처음으로 떴네. 이거 내가 한 거야? 오유타? 댓글 하나도 없네. 아, 내가 한 거구나. 아, 내가 한 거구나. 아, 댓글이 없어. 구독자 3명? 제발 구독, 좋아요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그거 제가 캐릭터 만들 건데. 이런 크리퍼 아니야. 캐릭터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테니까 제발요. 아, 뽀로로리. 브금 바꿀까요? 몰라요. 그냥 이거 됐죠? 자, 그렇다면 브금 다 들려드리겠습니다. 아, 엄마 브금? 엄마 브금? 잠깐요. 이리 없애.
언더테일. 가서 이거. 일종이 있을 텐데. 듣고 있는 거를 해보겠습니다. 똑같네. 아, 몰라, 근데 이거 안 해. 아, 언더테일 노래를 강제로 갔네. 이 방법밖에 없었어요. 만약 그 동영상을 찍고 없애고 싶다면 삭제하세요. 설명란에
얘 여기 있는데?
아니, 왜 말? 네, 잠시 죄송합니다. 아. 삐리비리삐 삐리삐 띠리띠리. 예, 댓글 설명란에 더 자세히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